안녕하세요. 카페이십사입니다. 쇼핑몰에 가입 시 입력해야 하는 정보가 너무 많아 가입이 어렵다는 문의를 받으셨거나 내 쇼핑몰 회원의 가입 경로 등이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회원 가입 항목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아이디, 비밀번호, 연락처 등 필수적인 정보만 입력 후 가입하도록 설정을 원하신다면 기본 회원 가입 항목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쇼핑몰 설정, 고객 설정, 회원 관련 설정으로 이동 후 회원 가입 항목 표시를 기본 항목 표시로 선택해 주셔야 해요. 가입 시에는 필수적인 정보만 입력해서 가입이 가능하도록 하고 추후에 회원 정보 수정을 통해서 생년월일 등의 정보를 받으실 수 있어요. 쇼핑몰 설정, 고객 설정, 회원 가입 로그인, 회원 가입 항목 설정에서 회원 가입 항목 탭에서는 가입 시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을 설정하고 회원 정보 수정 항목에서는 회원 가입 완료 후 회원 정보 수정 시 입력할 수 있는 정보들을 설정하실 수 있어요. 반대로 회원 가입 시 가입 경로나 주소지 등 좀 더 상세한 정보를 입력 후 가입하도록 원하신다면 상세 회원 가입 항목을 사용해 주셔야 해요. 이때에는 쇼핑몰 설정, 고객 설정, 회원 관련 설정으로 이동 후 회원 가입 항목 표시를 상세 항목 표시로 선택해 주셔야 해요. 이후 쇼핑몰 설정, 고객 설정, 회원 가입 로그인, 회원 가입 항목 설정에서 가입 시 입력받을 정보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 정보에서는 회원 정보를 구성하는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 등 기본 정보 항목을 설정할 수 있고 추가 정보에서는 생년월일 등의 정보를 입력하도록 설정하실 수 있어요. 이때 수집된 정보로 생일 쿠폰 발급 등 프로모션 진행도 가능합니다. 추가로 쇼핑몰 가입 경로 등 기본 추가 정보에서 제공되는 정보 외에 운영자님이 원하는 정보를 수집하길 원하신다면 추가할 항목명에서 사용 여부를 체크하시고 항목명의 가입 경로 등 원하는 항목을 입력하여 추가 설정을 적용해 주시면 돼요. 추가 설정은 해당 항목을 입력하거나 선택하는 방식이에요. 가입자가 직접 작성하게 하려면 텍스트 박스를, 입력된 정보를 선택하게 하려면 라디오 버튼 혹은 체크 박스로 설정을 진행해 주세요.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저장을 클릭하여 설정을 적용해 주세요. 설정이 완료되면 쇼핑몰에서 회원 가입 시 설정한 기본 정보 항목과 추가 정보 항목을 입력하여 가입할 수 있도록 설정이 완료됐어요. 지금까지 회원 가입 시 입력하는 정보에 대한 설정 방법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